할렐루야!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살펴볼까요? 신촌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10월 27일부터 11월 1일까지 주님의 위대한 명령이란 주제로 추수감사 특별 새벽기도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창립 70주년을 맞은 교회가 감사의 신앙을 회복하고 푸른 백년을 향한 믿음의 결단을 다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성도님들의 사랑의 나눔을 통해 매일 아침 식탁 교제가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특새를 통해 받은 은혜와 풍성한 나눔이 성도님들의 삶에도 지속되기를 기도합니다. 11월 6일 아천홀에서 제45회 신촌포럼이 개최되었습니다. 270만 이주민 시대, 선교인가 목회인가를 주제로 이명재 목사가 30년 미얀마 사역을 나누며 한 교회가 한 민족을 품는 일교 일민 운동을 제안했습니다. 이어진 토론과 간증을 통해 성도들은 이주민들을 이단의 표적이 아닌 복음 전파의 동역자로 세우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교회의 선교적 사명을 새롭게 깨닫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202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 우리 교회 학교는 60명의 수험생을 위해 뜨거운 중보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매 시험 시간마다 학생들의 진로와 비전, 정체성과 앞으로의 대학, 청년 시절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품고 나아갈 학생들의 남은 입시 일정과 미래 위에도 주님의 완벽한 인도하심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가 11월 12일과 13일 이틀간 진행되었습니다. 28개 여전도회의 후원과 80여 명 회원들의 봉사로 담근 610kg의 김장김치는 작은 교회와 선교센터, 보육원 및 어려운 가정 111곳에 전달되었습니다. 올해로 17년째 이어지는 사랑의 나눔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따뜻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는 대림절이 11월 30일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는 대림절을 맞아 4주간 찬양 예배를 드립니다. 매주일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 진행되는 찬양 예배를 통해 성도님들의 삶에 큰 은혜와 감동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신촌뉴스였습니다.